자, 좋은 아침입니다. 우리 찬양하시면서 우리 오늘 아침 채플 시작하시겠습니다. 저 장미꽃 위에 새 아직 맺혀 있는 그때에 그의 이르니 소리 들리네 음성 분명하다. 주님 나와 동행을 하면서 나를 친구 삼으셨네. 우리 서로 받은 그 기쁨을 알 사람이 없도다. 밤 깊도록 동산 안에 주와 함께 있으려 하나 괴로운 세상에 할 일 많아서 날 가라 명하신다. 주님 나와 동행을 하면서 나를 친구 삼으셨네. 우리 서로 받은 그 기쁨을 알 사람이 없도다. 자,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시작하길 원합니다. 이 아침에 말씀하시고 은혜 내려주시고 내게 믿음을 더하여 주셔서 오늘도 그 말씀의 지혜로 오늘 하루를 넉넉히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매주 수요일마다는 우리가 잠언을 말씀을 살펴보면서 오늘을 살아갈 우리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오늘의 잠언을 붙들고 삶 속에서, 직장 속에서, 가정 속에서, 학교에서, 누군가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의 지혜를 가지고 매 순간 지혜롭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잠언 8장 12절부터 21절까지의 말씀 제가 쉬운 성경으로 봉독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나 지혜는 명철과 함께 살며 지식과 분별력도 갖고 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악을 미워하는 것이다. 나는 교만과 거만, 악한 행실과 거짓된 말을 미워한다. 내게는 모략과 바른 판단이 있으며 명철과 능력도 있다. 왕들이 나를 통해 나라를 다스리며 통치자들이 나를 통해 바른 법령을 제정한다. 나를 통해 고관들, 즉 지도자들이 세상을 다스린다. 나는 나를 사랑하는 자들을 사랑하며 나를 찾는 자들이 나를 발견할 것이다. 부귀와 영예, 수많은 재물과 형통함도 내게 있다. 내 열매는 정금보다 나으며 나의 유익은 순은보다 더 크다. 나는 의로운 길과 공의의 길을 걸으며 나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엄청난 재물을 주어 그들의 금고를 가득 채워준다. 아멘. 얼마 전에 그 뉴스에 보니까 그 2조 원대 코인 사기 V글로벌 대표 징역 22년형이라는 그런 헤드라인이 떠서 제가 한번 살펴봤는데, 이 한참 가상화폐 바람이 불던 2년 전에 이 가상화폐 투자 회사가 설립됐는데, 이 투자자들을 모으는 방식이 다른 회사들과는 달리 전형적인 다단계 사기 수법으로 그 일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때 정말 많은 사람들이 그 투자 그룹에 이제 몰렸는데, 한때는 한 8만 명의 회원들이 있었다 그럽니다. 이들이 피해본 금액만 2조 원대였다 그래요. 2조 원. 어마어마한 그 뭐 상상할 수 없이 큰 돈인데, 이들이 그 엄청난 그 피해를 받습니다. 그래서 지난 1월에 검찰은 대표를 포함한 운영진 7명 전원에게 무기징역을 선고했습니다. 하지만 2월에 있었던 1심 재판에서 이 형량이 낮춰져서 뭐 징역 22년, 뭐 14년, 뭐 4년 뭐 이런 식으로 차등을 둬서 그 선고가 좀 형량이 낮게 선고되니까 피해자들이 재판부에 막 항의하고 있다는 그런 뉴스도 같이 있더라고요. 1, 2년 만에 신생회사에 수천억, 수조 원이 막 몰리기 시작하니까 그 회사를 설립한 이 대표를 비롯한 운영진은 뭐 고가의 외제차들을 막 사들이고 막 그런 걸 굴리면서 호화롭게 정말 그렇게 잘 먹고 잘 사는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정말 오래가지 않아서 그들의 범죄 행각이 다 드러났고요. 그들은 어쩌면 앞으로 평생을 감옥에서 썩어야 될지도 모르는 그런 상황이 왔습니다. 잠언 21장 6절 말씀에 보면 속이는 말로 재물을 모으는 것은 죽음을 구하는 것이라 곧 불려다니는 안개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잘못된 방법으로 잘 먹고 잘 사는 것은 결코 잘 먹고 잘 사는 게 아니다. 이 잠언의 말씀에 의하면 그거는 죽음을 구하는 것이다. 죽으러 가는 길이다. 그리고 아침에 안개와 같이 한순간 있다가 순식간에 없어지는 일락에 불과한 것이다 라는 거죠.
잠언, 오늘의 잠언 이 8장 13절 말씀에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악을 미워하는 것이다. 나는 교만과 거만, 악한 행실과 거짓된 말을 미워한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교만과 거만, 악한 행실과 거짓된 말을 하나님께서는 미워하십니다. 주님께서 미워하시는 일만 골라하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어떻게 그 사람을 복을 주시겠습니까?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악을 미워하는 것이다 라고 하셨어요. 하나님을 잘 섬기는 것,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그것은요, 악을 미워하는 것, 악을 멀리하는 겁니다. 자, 오늘 보면 17절 말씀을 보시면 나는 나를 사랑하는 자들을 사랑하며 나를 찾는 자들이 나를 발견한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기서 1인칭 나는 지혜를 말합니다. 그리고 잠언에서 말하는 지혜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을 말합니다. 자, 하나님을 사랑하는 이들에게 주님께서는 지혜와 지식과 뛰어남을 허락해 주신다는 거죠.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도 그를 가까이 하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투자의 귀재라고 하는 워렌 버핏이라는 사람하고 하루 한 끼 식사, 점심 식사 한 번 하는데 여러분 수십억 원의 돈을 내는 그런 그 경매가 있어요. 그 수십억 원에 정말 돈을 내면서 그 사람과 한 끼 식사를 하길 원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런 사람과 한두 시간 식사만 해도 그 이상의 지혜, 정말 자신이 수십억 원을 들인 그 이상의 지혜를 얻게 된다. 그만한 가치가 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 엄청난 돈을 들여서 그 사람과 한 시간의 식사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의 지혜를 사랑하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그분을 찾는 사람들, 그분을 발견하는 사람들에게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될지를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잘 들어보세요. 18절에서 부귀와 영예, 수많은 재물과 형통함도 내게 있다. 19절에서 내 열매는 정금보다 나으며 나의 유산은 순금보다 더 크다. 20절 나는 의로운 길과 공의의 길을 걸으며 21절 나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엄청난 재물을 주어 그들의 금고를 가득 채워준다. 놀라운 말씀이죠. 하나님께서는 그를 간절히 찾는 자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을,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사람들을 높여주시겠다는 거예요. 그들에게 재정적 능력도 부어주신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기를 주님 원하시는 겁니다. 청교도들에 의해서 건국된 미국이란 나라를 보면 여러분 우리가 그걸 좀 느낄 수 있지 않습니까? 물론 지금 미국의 인본주의와 이 자유주의라는 것 때문에 점점 그 신앙의 바탕이 흐려지고 있는 것은 안타까운 일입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하나님을 가까이 하시면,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고 찾으면 주님께서는 여러분을 만나주시고 지혜를 주시고 여러분을 높여주시고 많은 물질도 주시는 것입니다. 천국을 사모하는 우리들에게는 물질이 전부는 아니지만 그것은 하나의 작은 증거가 될 겁니다. 진정으로 잘 먹고 잘 사는 삶은요, 하나님을 가까이 할 때 경험되어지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이 세상에서 정말 잘 먹고 잘 사는 진정한 그 길이 어떤 것인지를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시니 정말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떠나 망하는 길로 들어가지 않게 해주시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그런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복이 임하게 하여 주시고, 또 물질적인 복도 주셔서 이들이 이 땅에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는 사람들 될 수 있도록, 주님의 이름을 자랑하는 간증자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에게도 지혜를 주옵소서. 재물을 얻을 능력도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 성도들에게 바로 그런 은혜가 임하여서 우리 성도들 하나님을 잘 섬기고 살다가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나와 함께 하시고 나의 삶의 걸음걸음마다 주님 동행해 주실 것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뒤편에 나온 오늘의 묵상 보시면서 개인적으로 묵상하시고 또 짧게라도 뜨겁게 기도하시면서 오늘 하루 시작하시길 바랍니다. 주님께서 여러분 손잡아 주시고 동행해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내일 우리 굿모닝 채플에서 뵙겠습니다. 승리하세요. 하나님께서는 그를 간절히 찾는 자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사람들을 높여주시는 것입니다. 그들에게 재정적 능력도 부어주시는 것입니다. 나는 한 주간의 시간을 지낼 때 누구 또는 어떤 것에 가장 많은 시간을 드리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시간을 어떻게 확보해 나가시겠습니까?